맛있는 한우 다 같이 냠냠냠냠냠 한우.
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영민입니다. <laughs> 여기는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국내 여행지 경기도 가평이에요. 그리고 여행의 낭만이라 하면 무엇보다 어스름해진 저녁에 다 함께 즐기는 바베큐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대한민국 대표 한우 브랜드 다하누에서 바베큐 재료를 구매했어요. 다하누는 좋은 품질과 가격으로 고객 만족도가 매우 높은 온라인 쇼핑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곳에서 주문한 으뜸 선물세트 1호를 소개할까 해요. 그럼 영맨과 함께 한우 먹으러 고고고! 다하누의 으뜸 선물세트 1호는 1+ 등급 이상 질 좋은 우리 한우만을 깐깐하게 선별해서 배송합니다. 그리고 다하누 한우 선물세트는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책임감과 품격을 잊지 않도록 포장 하나에도 정성을 다하고 있어요. 참고로 다하누는 오프라인 매장인 본점, 명품관점, 정육식당이 있으며 강화가는 길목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저울에 올려 무게 확인 후 등급 스티커를 붙여서 스티로폼에 아이스팩과 함께 포장 후 배송해요. 다하누는 신선함과 정직함으로 국내산 한우만을 취급해 안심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깔끔하고 꼼꼼하게 포장하고 출고 관리하고 검수한다고 해요. 으뜸 선물세트 1호는 등심 500g, 안심 500g, 채끝 500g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한우의 세 가지 부위예요. 으뜸 선물세트 1호에서 3호까지 선택이 가능하며 이바지 선물, 거래처, 명절 선물 등 격식 있는 자리에 어울리는 프리미엄 한우 선물 세트입니다. 다하누에서는 원하는 부위로 주문 제작도 가능한 게 특징입니다. 특히 선물 세트는 주문하기 전에 좋은 고기로 보내는지 제대로 배송이 되는지 걱정이 많은데요. 다하누 한우 선물 세트는 걱정 없이 안심하고 주문해도 됩니다. 다하누 선물 세트를 선물 받아 한우를 먹어보고 주문한 사람이 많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1+ 한우를 구워볼까요? 가장 먼저 오늘의 메인 안심을 그릴 위에 올렸습니다. 안심은 쇠고기 중 가장 부드럽고 연하며 지방이 적고 담백하며 맛이 좋아요. 소 한 마리에서 겨우 2%에서 3% 정도밖에 얻을 수 없는 최고급 부위입니다. 완전 짱짱짱! 다음 타자는 오늘의 필살기 채끝살입니다. 채끝살은 소를 물 때 휘두르는 채찍의 끝이 닿는 부분이라 하여 이름이 붙여졌으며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특징이에요. 채끝살은 묵직하고 담백한 식감이 특징이며 소고기 부위 중 가장 밸런스가 훌륭한 맛을 자랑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다 보면 힐링이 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원풀 등심입니다. 등심은 풍미가 좋으며 고깃결이 가늘고 부드러워 소고기의 최고급 부위로 꼽히고 있어요. 풍부한 육즙과 함께 입안을 고소하고 담백하게 자극합니다. 등심은 가장 연하며 등심 주위에 있는 지방은 맛이 좋아 고기 전체의 맛을 돋구어주는 게 장점이에요. 좋다 좋아! 지금까지 다하누의 으뜸 선물세트 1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합리적인 가격에 맛도 뛰어나서 정말 감탄했습니다. 정성과 품격이 있는 한우 선물 세트로 고마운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세요. 대한민국 대표 한우 브랜드 다하누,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원풀 한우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